안녕하세요. 양양고속도로로 가다가 여기 내린천 휴게소에 섰거든요. 비가 와서 그런지 저 강원도 산이 조금 높잖아요. 그래서 운치는 있어요. <laughs> 좀 희한하네. 이게 오다가 한참 이렇게 돌아서 들어왔는데요. 일로 또 저 휴게소 쪽으로 들어오는 길에 또 같이 인제 쪽으로 나가는 길이 또 따로 있네. 그리고 여기는 제가 보니까 가고 서울 가는 쪽, 또 저기 뭐야 저 양양 가는 쪽하고 같이 있는 것 같아. 왼쪽에 하나 있고 오른쪽에 하나 있고 이런 휴게소가 아닌가 봐요. <laughs> 저쪽에서 들어오고 이쪽에서 들어오고 이따 나갈 때 이거 어디로 나가야 되는지 <laughs> 이거 난감할 것 같은데요. 처음인 것 같아서 나가볼게요. 아, 그런 것 같아요. 다 같이 들어오니까. 이따 나가려면 저쪽으로 나가잖아요. 양양 가는데 인제. 주차장은 엄청 넓네. 쓰레기 버리려고 그랬더니 또 쓰레기 치는 사람이 있어서 또 잔소리 할 것 같아서 다른 데로 가요. 오, 여기는 푸드뱅크가 한참 올라가야 되는데 이렇게 돼 있네. 휴게소가 <laughs> 희한한 휴게소네요. 이 휴게소도 희한하네. 엘리베이터 타고 또 올라가. 여기가 저기 <laughs> 휴게소가 희한하네. 하긴 뭐 각각 휴게소마다 특이한 점이 있습니다.
에스컬레이터 타고 올라, <laughs> 에스컬레이터도 있고. 와, 이렇게 돼 있어서 4층까지 있네. 저기 뭐야, 양양휴게소에 <laughs> 이런 거, 내린천 휴게소 이런 것도 있네. 공사하는 거 이렇게 찍어놨나 봐요.
누나 얼굴 이렇게 가려.
아이고, 가면 갈수록 점점 차들이 많아지네. 빨리 가야 되겠다. 저는 제가 지금까지 다녀본 저기 뭐야 고속도로 휴게소 중에서 저기 뭐야 최고 현대식이고 최고 큰 것 같아요. 넓이로 3층까지 뭐 에스컬레이터 타고 올라가야지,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야지. <laughs> 완전히 장난이 아닌데, 여기 휴게소는 저기 여기 올 때는 그냥 간단하게 저 앞에 오고 하나만 달랑 있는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에요. 저 뒤쪽에 아주 돔처럼 아우 엄청 큰 휴게소네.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.